하나님, 우리가 주님의 그 십자가와 또 그 부활하심을 기억하며 온누리의 부활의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 원합니다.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못난 모습들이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, 부활의 그 은혜를 세상 가운데 나누지 못하며 주님의 마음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우리들의 그 연약함 주님 회개하오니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의 그 부족함과 연약함 가운데 다시 한번 부활의 그 주님 찾아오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부활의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우리 시험기간이라 참 많이 안 왔네요. 앞뒤 옆으로 인사합시다. 안녕. 옆 사람 인사 안녕. 앞뒤 인사 안녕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, 마가복음 10장 50절에서부터 52절 말씀에 보면 또 11장 여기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두 장면이 나옵니다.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것도 여기 마가복음 10장에 그 맹인 바디매오가 결국 뭡니까? 내게 무엇 해줄 원하느냐 하니까 내가 보기를 원한다는 거. 그러나 그 앞에는 뭐냐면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었단 말이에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여러분, 오늘 우리 안에 이런 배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주에 좀 많은 이야기들을 좀 했는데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그래도 계속 했던 얘기가, 아니 씨앗을 심어야지 뭔가 자라서 뭔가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그 자리라는 거예요. 그러나 여러분, 가능성이 없어도 희박할지라도 우리가 씨앗을 심으면, 뿌리면, 도전하면, 몸부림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열려있단 말이에요. 가능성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절망 가운데 기도하거나 절망 가운데 순종할 때, 여러분 우리가 아무 낙이 없고 소망이 없다고 할 때 하나님을 붙잡고 다시 한번 우리가 무언가 일어나며 도전할 때 하나님의 가능성은 열려있다는 거 맞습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 도전하시고 시작하시기 원합니다. 할렐루야. 이 소경 바디매오도 어떻게 합니까? 예수님의 그 소문을 듣고 그 마음 가운데 어떻게 합니까? 지금 한 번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눈을 뜨게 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. 여러분, 기적과 능력이 가끔 있었지만 이런 기적이 없었기에 이 바디매오는 어떻게 합니까? 그냥 절망하고 낭망하고 그냥 자기의 삶, 구걸하는 삶, 어떻게 보면 그냥 소망 없이 하루하루를 살고 있던 이 바디매오, 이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에게, 이 바디매오에게 어떤 소문이 들리냐면 예수님의 소문이 들렸고, 결국에 그가 어떻게 합니까? 그 소문을 듣고 그 안에 믿음이 생겨서 예수님이 지나가심을 기다리다가 누가 안내해 준 사람이 없으니까 마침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, 어떻게 보면 이 대전에 들어오실 때 캠프로 말하면 캠프 2박 3일 중에 첫째 날이 아니라 마지막 날, 나가시려고 할 그때 자기 앞을 지나간다는 소리 웅성웅성 들리니까 그거 어떻게 합니까? 그냥 소리 지르는 거예요, 여러분. 혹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생각과 내 계획들, 여러분 안 돼요. 여러분 절망해요. 답이 없을 때 여러분 어떻게 조용히 예수님 합니까? 아니면 어떻게 합니까? 예수님 부르짖습니까? 오늘 이 바디매오는요, 앞뒤 가리지 않고 재지 않고 부르짖었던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우리 안에 이렇게 예수님을 좀 부르짖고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이 시작되기 원합니다. 아멘. 지금 여러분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? 예수님인 것 같지만 아닐 수 있어요. 여러분 다른 것일 수 있어요. 오늘 여러분 이 바디매오에게 소망은 예수가 되었습니다. 할렐루야. 오늘 우리에게도 소망이 예수님이 되기 원합니다. 아멘. 그래서 결국 어떻습니까? 주님 부르짖을 때 사람들이 손가락질만 결국 어떻습니까? 더 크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멈추시고 바디매오를 데려오라고. 그래서 바디매오 만납니다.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길 원하느냐. 그 말씀 앞에 기다렸다는 듯이 이 바디매오는 내가 뭐라고 말합니까? 여기 보면 우리 한번 51절 52절 큰 목소리 읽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큰 목소리 읽겠습니다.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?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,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. 아멘. 여러분 어떤 인생이 됐습니까? 눈이 열렸습니다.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무엇 하여 주길 원하냐? 내가 주님 보기 원한다고. 여러분 고침받을 뿐만 아니라 그 인생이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으로 바뀌었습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지금 여러분 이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거냐면 예수님이 어떤 소망을 이루어 주기 위해서 모인 게 아니라 자신들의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모였단 말이에요. 맞죠, 여러분? 그러나 여기 11장에 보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예수님께서 이 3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절 3절에 보니까 저 건너마을, 저 맞은편 마을로 가면 거기에 아무도 타지 않은 어린 새끼 나귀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. 너는 가서 가져오라고. 혹 거기에서 누가 이거 왜 이러느냐 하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. 예수님이 쓰시겠다 하라. 그 말하면 된다고. 정말 갔더니 어린 새끼 나귀가 있고 결국 어떻게 합니까? 풀고 있을 때 주인일 것 같아요, 여러분. 여기 5절에 보면 거기 있는 사람 중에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뭐라고요? 허락하는지라. 아멘. 여러분 맨날 우리 인생이 예수님한테 달라고 좀 이렇게 구하고 원하는 걸로만 하지 말고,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실 때, 요구하실 때 즉시 허락할 수 있는, 순종할 수 있는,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누구를 보냈고 말씀하실 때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, 나를 보내시라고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고 순종할 수 있는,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할렐루야, 아멘. 여러분 주님의 능력은 어떻게 보면 이게 생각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주님의 능력을 딱 보면 맞아, 주님의 능력은 내 어떤 문제 해결, 내 이 부분들 그 해결돼요, 여러분. 그런데 진짜 주님의 멋진 능력은 무엇입니까? 여러분 이 어린 새끼 나귀가 여러분 예수님이 그 새끼 나귀 등 뒤에 탔어요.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? 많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? 종려나무까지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 찬양 호산나 이 찬양했단 말이야. 뿐만 아니라 자기들의 겉옷을 뿌리고 예수님 어떻게 환호하셨단 말이에요. 여러분 보세요. 오늘 우리가 째째하게 우리의 소망, 우리의 어떤 문제만 놓고 기도하면 다 거기까지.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면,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이 되면 더 멋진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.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. 아멘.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스케일이 좀 바뀌어야 돼요. 이거 해주세요, 이거 해주세요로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나아요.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 멈추지 말고 주님의 소망을, 주님의 그 이루고 싶은 그 뜻을 순종할 수 있는, 허락할 수 있는 그런 기도, 그런 순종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 원합니다. 아멘. 하바 여러분, 내가 이번에 시험 잘 봐야 합니다. 내가 이번에 이 대학 들어가야 됩니다. 직장 들어가야 됩니다. 내가 이거 원하는 거 이루어야 합니다. 이런 기도만 하고 결국에 뭡니까? 철저하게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나 한번 생각을 바꿔보십시오. 오늘 주님 말씀하시라고. 주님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고. 주님 소망하시는 게 뭐냐고. 제가 순종하겠다고. 주님 제가 듣겠다고. 할렐루야. 멋지 안 멋져 여러분? 스케일이 다른 거예요, 여러분. 내가 원하고 내가 소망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여러분 하면서 살기 원하십니까? 아니면 주님의 뜻을 이루드릴 수 있는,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 주님의 뜻이 여러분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할렐루야. 아멘. 그러니까 갑자기 이 말씀 잠시만요. 사도행전 <clears throat> 갑자기 잠시만요.
13장입니다. 13장 22절 말씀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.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 앞절에 하나님의 21절 22절 읽겠습니다. 시작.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, 그 다음 말씀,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. 아멘. 여러분, 이 다윗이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래요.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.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사람, 원하시는 그런 인생이 된다면 결국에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말씀하셨던, 그죠? 이 예수님께서, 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? 하나님께서 결국에 이 다윗의 몸에서 예수님이 나오십니다. 할렐루야. 즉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예수께서 사용하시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아멘. 하나님의 뜻이 뭐냐면 여기 보면 내 뜻을 다 이루리라. 이 뜻이 뭡니까? 오늘 여러분, 오늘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가 나타나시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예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. 아멘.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 이거 해주세요, 내가 원하고 소망하는 것, 내 욕심, 내 생각, 내 소망이 아니라 여러분 좀 더 큰 멋진 비전을 꾸기 원합니다. 주님의 소망을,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멋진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할렐루야. 아멘. 그래요 여러분, 우리가 소망하는 것도 이루어 주신다니까 이걸로 끝나지 말고, 그렇죠? 주님의 소망을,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멋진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. 그런 인생 되기 원합니다. 찬양팀 나오시고 우리 다 일어나겠습니다. 우리 양손 다 일어나서 찬양팀 나오시고 우리 양손 높이 들고, 하나님, 어차피 한번 한 인생 사는 인생, 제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사람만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. 할렐루야. 내가 좋은 대학 들어가면 우리 엄마가 기뻐할 겁니다. 내가 돈 많이 벌어서, 그렇죠? 그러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고, 내가 어떤 영광을 얻으면, 내가 어떤 것들을 이루면 많은 사람들이 사람이 좋아할 수 있어요. 그러나 그것이 꼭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여러분, 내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그릇들이 되기 원합니다. 아멘. 우리 양손 높이 들고 우리 주여 삼창 기도합니다. 주여! 주여! 주여!